여기는 지금 저희 와와라는 편의점에 왔는데 저희가 막 지금 아이들 스케이트 수업이 끝났어요. 근데 아이들이 아무래도 스케이트 수업을 끝나고 나니까 배가 고프다고 그래서 여기 편의점 와가지고 간식거리 좀 사가지고 다음 코스인 테니스장 가려고 하거든요. 근데 여기 와와는 이제 미국의 특히 펜실베니아에 되게 흔한 어떤 편의점이에요. 그래서 뭐 미국의 편의점은 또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인상은 한국 편의점하고 비슷하죠? 이 섹션은 미국 점심에서 빠질 수 없는 메뉴 샌드위치랑 샐러드가 있네요. 그리고 간식으로 많이 먹는 치즈와 살라미도 있고요. 저희 아이들도 치즈랑 살라미 너무 좋아해요. 편의점에서 빠질 수 없는 현금 인출기. 과일도 슬라이스해서 이렇게 팔고 있네요. 미국인들의 소울 푸드, 감자칩이고요. 옆에 이 기계요. 이건 로또 기계예요. 복권 기계라고 할 수 있죠. 얼음도 팔고 옆에는 아이스 커피 기계도 있고 와와에 특히 슬러시 먹으러도 많이 오는 편이에요. 다미룸이 초콜릿이나 젤리 먹고 싶어서 엄마 눈치 살살 보고 있는 중이랍니다. 견과류를 이렇게 종류별로 나눠서 팔고 있네요. 짠! 엄마, 나 이거 사면 안 돼? 저의 대답은 안 돼. 육포 종류도 굉장히 많아요. 돼지고기, 소고기, 닭고기, 터키. 이 기계 하나로 약 10가지의 탄산음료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여긴 한국하고 비슷한 분위기죠? 아이스크림, 음료수 다양하게 구매할 수 있고요. 여기는 빵 종류예요. 와와에 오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커피를 구매하러 오는 건데요. 커피가 저렴하기도 하고 다양하게 있어서 선택권이 많아요. 레귤러 커피, French vanilla, 헤이즐넛, 디카페인, 또 원산지별로 콜롬비아, 과테말라 등등 되게 다양하게 있어요. 그리고 여길 보시면 또 설탕 종류도 여러 가지를 선택할 수 있고요. 우유도 정말 미국 사람들의 개인 취향을 존중하는 게 볼 수 있는 것처럼 우유 종류만도 되게 다양해요. 또 소이 밀크도 있고요. 비상약도 구매하실 수 있어요. 와와는 아침, 점심, 저녁 메뉴가 있어요. 그래서 주문하면 바로 만들어주기 때문에 맛이 굉장히 좋고 또 소스도 무료로 다 가지고 올 수 있어요. 이렇게 소스가 무료로 막 배치되어 있으면 막 정량보다 더 가지고 오고 싶은 충동이 막 드는데 그건 저만 그런가요? <laughs> 단체 식사가 필요할 때 이렇게 케이터링 서비스를 예약해서 구매해 올 수도 있어요.
도넛 가격은 1불에서 2불 사이고요. 루미아의 취향은 무조건 sweet한 거예요.
엄마, 내가 지금 먹고 싶어요. 이 cinnamon sugar twist랑 honey bunny랑 그리고 핫도그야.
초콜릿 젤리는 구매해 줄 수 없지만 빵은 제가 사준다고 했어요.
Yeah, thank you so much. 어, 더워.
아이들이 여기서 핫도그 처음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대요. 다음에도 와서 또 먹겠다고 그러네요. 자, 이제 쇼핑 끝. 이제 계산하러 가야죠. 먹는 거는 이동하면서 차에서 먹기로 했어요.
고기 같아 이거.
애들 수업 끝나고 여기 와와에 잠깐 들린다고 해가지고 와와에 와가지고 이런 간식거리들 지금 사가지고 다음은 테니스장으로 갑니다. <laughs> 출발!
아하.
<laughs>